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5절에서 13절 말씀을 근거로 놀라운 성령의 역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성령이 이끄시는 교회 사도행전 강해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성령의 임재하심은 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인 것입니다. 성경에 하나님에 대해서 기록할 때 하나님을 기묘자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기묘라는 것은 영어로 말하면 원더풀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 하나님의 역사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사람이 생각하고 사람이 계획하고 사람이 느낄 수 있는 것 이상의 놀라운 성령의 역사인 것입니다. 오늘 성경을 통해서 이 사도행전 2장 말씀을 통해서 성령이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임재하시는 그 사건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성령의 역사는 그냥 임재하시고 너만 알고 있어 라고 이렇게 임재하시는 것이 아니라 불같은 성령으로, 바람 같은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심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알게 임재하셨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이 오순절 강림하실 때, 성령이 강림하실 때 천하 각국으로부터 예루살렘으로 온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5절 말씀에 보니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이 디아스포라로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이 이 오순절 절기를 맞이해서 이렇게 모여든 것이죠. 또 뿐만이 아니라 흩어져 있던 이방인들도 모여드는 일들이 오늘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절기를 지키는 이 유대인들과 또 이스라엘 민족들의 그 특성에 따라서 모여드는 것이죠. 지금도 절기가 되면 이스라엘에 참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드는 것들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뉴스를 통해서 이렇게 TV를 통해서 보면 수만 명의 인파들이 모여들어서 또 얼마 전에는 그 인파들이 막 너무 많이 몰려들다 보니까 사고가 나서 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죽기도 하고 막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이 참 놀라운 것은 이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성령의 강림하시고 또 역사하시는데 많은 사람들이 몰려드는 이 가운데 성령이 임하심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6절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소리가 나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 소리가 무엇일까요? 성령이 임재하실 때 그냥 임재하지 않았습니다. 성령의 바람 같은 소리가 들렸는데 그것은 몇몇 사람에게 들린 것이 아니라 큰 바람 같은 소리가 들린 것입니다. 그 소리를 들은 것이죠. 또 뿐만이 아니라 성령의 임재하심을 받았던 이 120명의 제자들이 방언이 터져나온 것입니다. 방언으로 막 기도를 하다 보니까 그 소리가 좀 놀라운 소리로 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들렸다는 것이죠. 그 소리를 듣고 모여드는 역사들이 나타나게 됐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재하시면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모여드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이게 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인 것이죠. 또한요, 이 성령을 받은 120명의 이 성도들이 완전히 변화되는 역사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들이 한 번도 배우지 않았던 외국어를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방언이 지금 우리가 알아듣지 못하는 말로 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각 나라의 말로 방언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로 보면은 뭐 일본어로 방언하고 또 중국어로 방언하고 또 영어로 방언하고 또 프랑스어로 독일어로 이렇게 방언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그 말이 그냥 알아듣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그 나라 사람들은 그 말을 알아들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그 사람들이 그 말을 알아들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면 내가 배워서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성령을 통해서 내가 완전히 변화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열매인 것이죠. 성품이 변화되고 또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변화되는 이 열매들이 맺혀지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인 것이죠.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니라. 아멘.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내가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함께 죽었습니다. 이것을 믿는 것입니다. 또한 내 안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지금 나와 함께 살아계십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십니다. 라는 것을 믿음으로 믿고 믿음으로 사는 삶, 이것이 바로 신앙생활이고 믿음의 삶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변화되는 것입니다. 내가 배우지 않아도 또 내가 무엇인가 어떤 애쓰고 노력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것을 통해서 내가 완전한 새로운 피조물로 다른 사람으로 변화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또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사람은 변화되는 존재가 아닙니다. 성경에 보니까 구스인이 자기 피부를, 구스인이라는 것은 흑인을 얘기하는 것이죠. 흑인이 자기 피부를 이렇게 하얗게 할 수 없지 않습니까? 변화되지 않지 않습니까? 또한 표범이 그 가죽을 변화시킬 수 없죠. 표범이 가죽이 변화돼서 뭐 호랑이가 되고 사자가 될 수 없지 않습니까? 이와 같이 사람도 변화되는 존재가 아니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실 때 성령을 통해서 또 예수 그리스도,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전히 변화되는, 인격이 변화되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영향력이 행사가 되는 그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열매의 역사인 것입니다. 우리 주일날 말씀을 통해서 열매가 무엇인가 우리가 깨달았죠. 우리 기도하고 변화되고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 성령의 역사가 어떻게 나타났는지 세 가지로 좀 살펴보기 원합니다. 무엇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들이 나타났습니까? 가장 첫 번째는 기적의 역사입니다.
서두에서 살펴봤던 것처럼 이 제자들은 한 번도 외국어를 공부해 본 적이 없는데 그들의 입술을 통해서 외국어가 막 터져 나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방언이 터져 나오는 것이고 또 불이 그들에게 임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었다는 것이죠. 각 사람에게 머리 위에 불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참 놀라운 이게 성령의 역사인 거지. 이게 기적이죠. 사람들 눈에 그것이 다 보였다는 것입니다. 또 불이 임하면 어떻게 됩니까? 불이 각 사람에게 임하면 타 죽는 것 아니, 타는 것 아닙니까? 근데 그 불이 타지 않는 불로 임하게 됐다는 것이죠. 또 성령의 바람 같은 성령이 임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이 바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생기, 루아흐라고 말씀을 드렸죠. 살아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죽어있던 영혼이 살아나는 역사, 죽은 자가 살아나는 역사, 이것이 진정한 기적이죠. 육체의 죽음뿐만이 아니라 영혼이 죽었던 것이 살아나는 것 또한, 이것 또한 기적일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 말씀 6절, 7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아멘. 이들은 다 갈릴리 사람, 어떻게 보면 좀 촌구석에 있는 배우지 못한 사람들이었는데 그들이 유창하게 외국어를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자기 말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기적이죠. 참 놀라운 일들이죠. 그들이 보니까 7절에 보니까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놀라운 것, 이 놀랍다라는 말의 표현은 정신이 번쩍 들 정도로 충격을 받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또 신기하게 여겼다는 것은 단지 거기에서 머문 것이 아니라 시간이 흐를수록 놀라움과 신기함이 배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집에 가서도 그 놀라움이 금하지 않는 일들, 그것이 평생 기억에 남는 하나님의 역사, 이것이 진정한 성령의 놀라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다라는 것입니다. 단지 우리가 어떤 영화를 보거나 또 어떤 사건들을 만나면 놀라고 시간이 지나면 다 잊혀지잖아요. 근데 그것은 하나님의 그 역사는 그와는 다른 놀라움이라는 것이죠. 신기함이라는 것이죠. 충격을 받고 정신이 번쩍 들고 또 그것이 항상 그 마음 가운데 남아있는 하나님의 충격적인 역사이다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신앙은 또 하나님의 역사는 단지 머리로 지식으로 깨달아지는 것이 아니라 경험하는 것이죠. 체험하는 것이죠. 성령의 역사도 배워서 아는 것이 아니라 경험되는 것입니다. 체험되는 것입니다. 내가 그를 통해서 놀라고 또 그를 실제적으로 눈으로 보고 바라봄을 통해서 주변 사람도 놀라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 성령이 임하게 될 때 이처럼 놀라운 역사, 변화됨의 역사, 이것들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또한 그를 통해서 확실하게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성령의 역사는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게 나타나게 된다는 것, 성경이 실제적으로 나타나게 되는 그 역사를 우리가 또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성경에 보니까 또한 이렇게 말씀하셨죠. 고린도전서 1장 26절에서 29절 우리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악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때로는 나는 약한데요, 나는 부족한데요, 나는 배운 것도 없는데요, 왜 나 같은 자를 하나님께서 쓰십니까? 라는 이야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쓰시는 이유, 그 사람을 쓰시는 이유는 강하기 때문에, 능력 있기 때문에 쓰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약하기 때문에, 부족하기 때문에 그 사람을 쓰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약한 사람이어야, 또 부족하여야, 또 내가 못하는 사람이어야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지 않습니까? 또한 나의 약함을 통해서, 나의 부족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쓰시는 것을 볼 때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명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 말씀에 보면 참 이 120명의 기도했던 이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했던 사람들은 참 보잘것없는 갈릴리 사람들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볼 때도 촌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무식쟁이였어요. 다른 사람들이 다 볼 때도 무식한 사람들, 그냥 어부들, 그냥 총구석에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그들이 성령을 받고 나서 완전히 변화된 모습으로 막 각자 외국어를 능통하게 하는 그 모습들을 보면서 사람들이 다 놀라운 역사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는다는 것은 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증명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명되는 그 일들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를 주님께 맡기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부족하다고 약하다고 쓰임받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부족하기 때문에, 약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게 될 줄을 믿습니다. 또 6절에 보니까 이 소리가 나매 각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참 놀랍다는 것이죠. 근데 이 말씀은 이 당장 일어나는, 갑자기 일어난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라 이미도 예수님께서 이것들을 예언하셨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16장 17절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아멘. 여기서 말하는 이 하나님께서 임재하심이 있으면 믿는 자들에게 나타나는 그 표적들이 뭐냐? 그것이 귀신을 쫓아내는 역사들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얼마나 많은 귀신들이 우리를 괴롭힙니까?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고 가난하게 만들고 병들게 만들고 또 마음 가운데 우울증을 일으키는 약한 마귀의 도련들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라 라고 하면 이 귀신들이 떠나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또한 새 방언을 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새 방언이 뭐냐면 오늘 이 사도행전에서 나타났던 이 방언의 역사, 이것이 바로 이 새 방언의 역사인 것입니다. 또한 이 방언의 역사는요, 놀라운 역사인 것입니다. 이 두 번째 놀라움이 무엇입니까? 이 놀라운 성령의 역사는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인 것입니다. 이 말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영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사실은 이 말이 각 나라마다 각 다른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외국어, 또 일본 사람들은 일본어를 하고, 그 미국 사람들은 영어를 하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또 한국말을 하고, 왜 이 말들이 다 다르느냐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이것은 사실은 죄로 인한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노아의 홍수 사건 이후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참 놀라운 복을 허락해 주시죠. 문명이 발달하고 또 그들이 번성케 되는 역사들이 나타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되는 역사들이 나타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이 그것을 하나님의 복으로 여기고 축복 가운데 살아갔던 것이 아니라 어느 순간에선가 그들이 교만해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참 뛰어난 문명들을 이루고 또 하나님의 복을 받다 보니 스스로 그것들을 이뤄낸 줄 착각했다는 것입니다. 교만해졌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높아질 정도로 높아져서 하나님까지 이를 정도로 한번 높아져 보자 이렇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다 모여가지고 바벨탑을 쌓기 시작한 것입니다. 끝까지 하나님이 계신 데까지 한번 올라가 보자라고 이렇게 그들이 모든 문명과 모든 지혜를 합쳐서 이 바벨탑을 쌓기 시작한 것이죠. 하나님이 보시기에 참 그들이 너무 교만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흩으시기로 한 것이죠. 그 흩으실 때 하셨던 것이 언어가 다르게 만드신 것입니다. 그때부터 언어가 나뉘기 시작한 것이죠. 그래서 서로가 소통이 안 되다 보니까 그들이 다 뿔뿔이 흩어지는, 언어가 같은 사람들끼리 다 흩어져서 이제 그 나라가 또 문명이 다 바뀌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말이 다르게 됐다는 것은 사실 죄로 인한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이 성경을 통해서 성령이 임하고 났더니 그 말이 같아지는 것입니다. 그들이 방언을 하기 시작했더니 다른 사람들이 그 방언을 다 알아듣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게 되면 나타나는 특징이 무엇입니까?
하나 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죄로 인한 특징은 또 마귀의 역사는 흩어지게 만드는 것이죠. 뿔뿔이 다 흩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의 역사는, 하나님의 역사는 흩어졌던 것을 하나로 만드는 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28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이니라. 아멘. 우리는 다 하나 된 존재라는 것입니다. 교회 역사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지체됨을 통해서 하나됨의 역사를 이루는 것, 이것이 바로 교회의 역사인 것이죠. 성령 받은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됨을 이루는 것이 바로 이 교회의 역사인 것입니다. 또한 성경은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너희는 힘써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임하게 되면 둘이 되었던 것이 하나 된 역사가 나타납니다. 또한 십자가의 역사는 둘로 하나를 이루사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셨다라는 것입니다. 또 사람과 사람 사이에 막힌 담을 허는 것, 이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이고 십자가의 역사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면, 또 성령이 임하게 되면 둘이 하나가 되는 그런 공동체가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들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역사는 무엇입니까? 이것은 성령의 역사이고, 성령이 임하게 되었을 때 초대교회 이 초대교회 교회가 이루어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죠. 교회가 이루어졌다는 것은 하나됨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 되기 위해서 중요한 것, 성령의 임재하심, 그 임재하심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세 번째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복음의 역사다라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게 되면 단지 우리들끼리 있는 것이 아니라 복음이 확산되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9절부터 11절 말씀에 보면 그 모여있던 사람들의 나라들, 그들이 어디서 왔는지 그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어디서 왔습니까? 9절에서 11절 말씀을 보니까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메소포타미아인과 유대인과 또 갑바도기냐, 본도와 아시아와 브루기아, 밤빌리아, 애굽과 또 구레네와 또 여러 지역에 사는 사람들, 또 로마로부터 온 사람들, 또 유대인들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또 아라비아인들, 또 그 참 수많은 사람들의 그 나라가 기록되어 있죠. 사실 성경으로 보면은 그냥 여러 군데서 왔다라고 하면 될 거를 그 나라 사람들을 다 일일이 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성경은 그들의 나라를 기록하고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요, 그들이 그 방언, 120문도가 이야기하는 방언을 들었죠. 근데 그 방언은 단지 자기 나라 말로만 들린 것이 아니라 그 말이 바로 복음으로 들렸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이 방언으로 말할 때 그냥 방언, 알아듣지 못하는 방언으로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그들은 십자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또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을 것입니다. 복음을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또 예수님의 이 살아계신 그 하나님의 역사들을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십자가의 복음을 듣고 부활의 복음을 들었습니다. 그걸 통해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자기네 나라 말로만 놀라운 것이 아니라 그 내용에 대해서도 놀라운 것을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것을 경험하고 또 이제 절기가 마치고 다 각자 지역으로 흩어졌을 때 그들을 통해서 또 다른 복음의 역사들이 나타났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바울을 통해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증거되기 전에 이미도 이방인들이 그 복음에 대해서 알고 있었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그가 다메섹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리스도인들을 죽이기 위해서 갔다라는 내용들이 나오죠. 다메섹은 이방 땅입니다. 근데 이방인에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어떻게 그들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었을까요? 바로 이 사건을 통해서 이 오순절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어요. 각지에서 모여들어서 성령의 역사를 보고 또 그들이 방언으로 말함을 통해서 자기 나라 말로 이야기함을 통해서 십자가의 복음을 듣고 부활의 복음을 듣고 변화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고 또 각자 나라를 통해서 나라를 감을 통해서 그들이 예수님을 믿는 무리들이 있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 사도행전 7장과 8장에 보면 또 다른 전도자들이 각 지역에 가서 복음을 증거할 때 이미도 그들 가운데 교회가 있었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어떻게 교회가 생겨났느냐? 바로 이 사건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복음에 대해서 이미도 깨닫고 또 믿고 또 그들 나라에서 교회가 세워지는 역사들이 나타나게 된 것이죠. 이처럼 성령의 역사는 복음의 역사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게 되면 그냥 교회 안에서 자기들끼리 예수님 믿고 좋아하는 일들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흩어지게 되고 복음이 증거가 되고 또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성령이 임했을 때 베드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그랬을 때 반나절 만에 3,000명이 그 말씀을 듣고 회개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죠. 근데 그 3,000명이 누굽니까? 단지 이스라엘 민족뿐만이 아니라 각지에서 몰려들었던 바로 이 사람들이 3,000명이 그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믿고 침례를 받고 변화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를 통해서 각 나라를 통해서 또 복음이 확산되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기적의 역사였죠. 한 번도 외국어를 들어보지 못한 사람들이, 배워보지 못한 사람들이 외국어를 말하는 역사들이 나타나고 성령의 불이 임하게 되고 바람 같은 성령, 생명이, 하나님의 생명이 그들에게 임하는 그 역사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또한 놀라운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 그 기적의 역사들이 나타나게 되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성령의 불이 우리 가운데 임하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가정이 변화되고 또 우리의 셀이 변화되고 또 우리의 심령이 변화되고 우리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변화되는 이 열매의 역사, 이 열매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본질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주일날 말씀 통해서 우리가 깨달았지 않았습니까? 이 열매를 맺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건 성령 받아야 됩니다. 우리 간절히 기도하고 성령의 충만을 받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이 제자들이 어떻게 성령 받았습니까? 마가의 다락방에 어떻게 성령이 임했습니까? 그들이 모여 있었을 때, 모여서 오로지 기도에 힘썼을 때 성령이 임하는 역사들이 나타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성령은 그냥 임하지 않습니다. 기도할 때, 간절히 하나님께 구할 때, 오로지 기도에 힘쓸 때 성령의 임재하심을 통해서 놀라운 기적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것이고 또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복음의 역사, 열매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치기를 바랍니다. 근데 성경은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12절 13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아멘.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면 하나님의 복음의 그 역사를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변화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면 복음의 역사 가운데 다 변화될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일날도 와서 또 설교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고 변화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그 말씀을 통해서 의심하는 사람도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역사도 마찬가지죠. 부활하신 예수님이 많은 제자들, 500명이나 되는 많은 제자들에게 그 몸을 보이셨죠. 그러고 나서 복음을 증거하시고 성령을 받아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제자들이 그를 통해서 예수님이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구나, 죽었다가 살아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이것들을 직접 목격했죠. 그래서 믿음을 갖게 됐죠. 근데 성경은 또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 중에 의심하는 자들도 있었더라. 그 모든 사람들이 다 복음을 듣고 변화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면 그를 통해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의심하는 사람도 있고 조롱하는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복음을 증거하면서도 낙심할 이유가 없는 것은 그런 사람도 있고 이런 사람도 있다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귀는 끊임없이 의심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또 핍박하게 만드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13절 보니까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저들은 새 술에 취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저들 술 먹고 저렇게 주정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근데 만약에 정말 그 술을 먹고 막 영어가 배우지도 않았는데 영어가 막 능통하게 터진다고 한다면 그 술은 정말 너무너무 값진 술이 되겠죠. 그죠? 뭐 몇 억 줘도 못 사는 살이 되겠죠. 열심히 뭐 몇 년 공부해도 영어 못하는 사람이 있는데 술 한 잔 먹고 영어가 막 술술 풀린다라고 하면 그 술은 대단한 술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령의 역사는 이런 정말 사람이 상상으로 깨달아서 알 수 있는 역사가 아닌 것입니다. 또 우리가 복음 증거할 때도 낙심하지 않고 우리를 조롱하고 핍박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을지라도 아, 그런 사람도 있구나라는 것을 알고 우리가 끝까지 전진하고 나가는 것입니다. 끝까지 성령 하나님을 믿고 복음 증거하고 또 하나님께 쓰임받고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는 은혜가 넘치길 바랍니다. 신앙생활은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도 그것을 증언하고 있죠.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 되지 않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성령으로 되는 것입니다. 성령 받지 않고 신앙생활하고 교회생활 한다는 것은 너무너무 힘든 것입니다. 정말 내가 소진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번아웃되고 소진되고 자꾸 힘들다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내 힘으로 하면 누구라도 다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그 능력 가운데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우리 교회 안에, 우리 셀 안에, 또 가정 안에, 우리의 심령 안에 일어나는 그 축복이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